우리가 수열에서 뭐 일반항을 구하는 패턴, 요게 요즘 뭐 대세죠. 꼬박꼬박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수능에서도 역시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죠. 수열에서 일반항 구하는 과정 중에 뭘 찾아내는 것이죠. 지금 어떤 형태의 점화식의 형태를 주어져 있고 이 상황에서 일반항을 어떻게 구하는 과정이냐. 뭐 4점짜리긴 하지만 이 문제는 쉽게 좀 출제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자, n이 1 이상일 때 하나하나 봅시다. A의 n 플러스 1 더하기 2배 an 더하기 n 플러스 1. 여기에서 요식을 만들었다는 거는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거죠. N 대신에 n 플러스 1 넣으면 n 플러스 2가 되고 n 플러스 1 집어넣었죠. 그럼 여기다가도 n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에 뭐가 나와? n 플러스 1이 나올 거고 원래 있던 1. 그래서 가는 간단하게 나오네요. 가는 n 플러스 2다. 이렇게 가를 찾아줄 수 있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를 찾기 위해서 쭉쭉쭉 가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서 이걸 뺐고요. 여기에서 이거를 이걸 뺐고요. 여기에서 이걸 빼니까 1만 남았겠죠. 그죠? 그렇게 됐을 거고. 자, 요거를 bn이라고 치환을 한다면, 이걸 bn이라고 놓는다면, 여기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이 되어 있는 이것은 b의 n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n 플러스 1은 2배의 bn 더하기 1. 즉 bn이라고 하는 새로운 수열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때 b1도 잠깐 놓고 본다면 b1 같은 경우에 문제에서 a1이 1이라 그랬죠. 지금 요 과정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쭉 전체적 이해를 도우려고 같이 한번 해보려는 거예요. A1은 1입니다. A1이 1이면 A2는 어떻게 구하겠니? A2는 여기다 1이 1이니까 요거 1, n에다 1 집어넣는 거니까 A2는 1 집어넣으면 A1 1, 여기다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1 더하기 1. 그래서 4가 되고요. 그럼 B1은 A2 빼기 A1이니까 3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기고 B1은 3입니다. 이렇게 생긴다. 그래서 이 수열을 생각하면 BN이라는 수열을 생각해봐라 라고 한다면 우린 첫째 항이 3이고요. 두 번째 항은 어떻게? 앞에 거에다 2를 곱해서 1 더해. 그럼 B2는 1 더해서 2배에서 1 더해. 그럼 6에다 1 하면은 7. B3는 2배에다 1 하면 15. B4는 2배에다 1 하면 31. 이런 식으로 나가요. 그래서 BN이라는 수열은 3, 7, 15, 31 이렇게 나가는데요. 이거는 2의 4제곱 빼기 1, 2의 제곱 빼기 1, 세제곱 빼기 1, 2의 4제곱 빼기 1, 2의 5제곱 빼기 1. 즉 이런 것은 2의 N 2에 1 더하기 플러스 1 빼기 1 뭐 이런 식으로 일반항이 나올 거다라고 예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BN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한데요. 근데 이제 이 책에서는 이제 이 문제에서는 그냥 이제 일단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 다음 과정을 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까지. 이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줬기 때문에 도대체 저게 어떻게 나왔을까 할까봐 내가 보여준 거고, 지금 그 과정을 모르더라도 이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BN이라는 수열이 조금 전에 뭐냐면 계차 수열인 걸 알았죠. 그죠? 왜? BN이라고 하는 건 AN 플러스 1 빼기 AN이 있기 때문에 요건 수열 AN의 계차 수열이에요. 이 과정을 보니까 뭐예요? 계차 수열을 이용해서, 이 계차 수열의 일반항을 이용해서 수열 AN의 일반항을 구하는 과정이죠. 그렇게 해서 수열 AN을 찾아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냐? 이거 계산한 거죠. A1이 아까 얼마였어? 1이었죠. 그래서 지금 AN은 1 더하기 이거 한 거죠. 자, K에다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이에요. 2의 제곱. 자, 요건 좀 이따 하고 요것만 먼저 해보자고요. 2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2의 4제곱, 어디까지 가? n-1 집어넣으니까 2의 n제곱까지 가요. 자, 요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빼기 1, 이거 곱하기 1이죠? 빼기 n-1 이렇게 돼요. 이게 an이에요. 자, 이거를 보면 다시 한번 써보면 1 빼기 n 더하기 1이니까 이거랑 이거라면 2가 되죠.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땡땡땡 2의 n제곱 빼기 n이에요. 이거 등비수열의 합이죠. 첫째 항 2, 공비 2. 공비 마이너스 1, 첫째 항 2의 2의 n제곱 마이너스 1. 그래, 빼기 n. 그러면 이거 1이니까 있으나 마나 둘 곱해주면 2의 n 플러스 1 빼기 2 빼기 n 빼기 n 빼기 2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뭐야? an 이거 여기 나왔고 요 n 나 자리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다. 나 자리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 즉 요거 계산해서 나온 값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야 여러분들 그냥 시그마의 의미만 알면 아 이런 거구나, 등비수열의 합으로. 물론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이 풀이를 나간 거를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수미랑 계산 과정이 좀 틀리지만 요게 좀 더 쉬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찾아줄 수 있다. 이것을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는고 하니, 여기 나와 있네요. 이거를 FN이라고 하고 이거를 GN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f에다 5를 집어넣어라. 5 집어넣으면 얼마니? 7. 여기다 5 집어넣어라. 마이너스 7을 빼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7에서 14라는 답을 구해줘라 라는 문제였네요. 됐죠? 오케이. 자, 수열에서 일반항 구하는 증명 문제는 지금까지 패턴으로 봐선, 최근에 몇 년간 패턴으로 봐선 꼬박꼬박 나오니까 또 나올 것이다. 앞뒤 과정만 계산만 잘 해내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15번 문제. 어우, 이거 좀 이제 난이도가 있어요. 우리 적분의 성질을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를 선생님은 어떻게 접근해서 풀었는가 한번 봅시다. 자, 두 개의 함수 fx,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여기까지 별거 없어요. 그죠? 그냥 일반적인 함수란 얘기고요. f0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겁니다. 자, f0의 값만 구하면 돼요.